상용로그를 했을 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주는 정보가 있어요. 진수가 n 플러스 일 자릿수면 정수 부분이 n이 나와요. 즉, 진수 a의 자릿수를 알려주고요. 소수 부분은 진수 a의 숫자 구성을 알려줘요. 그리고 이의 거듭제곱은 일의 자리가 반복이 돼요. 일의 자리 반복되는 것은 이의 거듭제곱의 규칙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이의 일 제곱 일의 자리만 볼게요. 이의 이 제곱의 일의 자리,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곱해서 나오니까요. 이의 세제곱은 사에다 또 이를 곱한 팔, 이의 네 제곱의 일의 자리는 또 이를 곱해서 육, 이의 오 제곱은 육이 육에다가 이, 십이. 그렇죠? 일의 자리가 또 이가 나왔어요. 그럼 그 다음 일의 자리는 거기에다 또 이를 곱하니까 사, 거기다 또 이를 곱하니까 팔, 거기다 또 이를 곱하니까 육. 이렇게 네 개씩 반복이 되는 게 일의 자리 규칙입니다. 그럼 이의 오십 승은 이가 오십 번 곱해진 거죠? 네 개씩 반복이 되다 보니까 오십을 사로 나누었을 때 네, 나머지만 보면 알 수 있는데 나머지가 이예요. 즉 사의 배수로 이렇게 딱 떨어지고 사십팔 번째 이렇게 딱 떨어지고 사십구, 오십 번째 일의 자리는 사라는 거. 일의 자리 숫자는 사. 이제 이의 오십 제곱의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을 보고 이의 오십 승의 자릿수를 맞춰볼게요. 진수에 있는 지수는 앞으로 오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일 계산하면 십오 점 영오예요. 정수 부분이 십오예요. 그러면 이 진수 이의 오십 승의 자릿수는 열여섯 자리죠. 열여섯 자리의 정수입니다. 소수 부분이 같으면 진수의 수 구성이 같죠?
소수 부분을 보고 진수의 수 구성을 맞춰볼게요. 소수 부분이 영 점 영오인데 지금 주어져 있는 게 영 점 삼공일공. 그럼 영 점 삼공일공보다 작은 숫자죠. 그럼 진수의 숫자 구성이 한 자릿수로 봤을 때 그 로그 이보다 작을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 이건 영보다는 큰데 이건 로그 일이, 진수가 일일 때 로그 값이 영이기 때문에 일보다는 또 제 앞자리 숫자가, 앞자리 숫자가 클 거고요. 그럼 일 점 무엇인 거 아니겠어요? 로그 일 점 무엇이면은 그러면 로그 이보다 작고 로그 일보다 큰 수겠죠. 자, 그러면 소수 부분이 영 점 영오인 친구들은 다 앞에가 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수 부분이 똑같은 로그 이의 오십 승도 앞자리가 일로 시작할 겁니다. 그럼 이의 오십 승의 최고자리 숫자는 일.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정답은 이십일.